요한복음 3장 31절부터 36절까지. 요한복음 3장입니다. 3장 31절부터 36절까지. 다 같이 함께 보시겠습니다. 31절부터 다 같이 보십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여기 32절 33절을 보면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말씀합니다. 그의 증언은 뭐의 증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증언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무엇을 증언하셔요? 첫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둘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셋째는 하나님의 그 뜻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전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전하시는 그 증언은 온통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깊은 중심, 진심과 그 모든 것을 증언하실 때 이 증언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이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5장부터 7장까지가 계속 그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속 내가 생명의 떡이고 내가 생명의 물이고 계속 나를 받아들이고 나를 믿는 자, 계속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믿는 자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생을 그들에게 주신다는 거죠.
여기 받는다는 거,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이는 거, 이게 이제 오늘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중요한 문제가 되는 거죠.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귀한 복음을 우리가 믿고 받아들인다는 걸 말해요. 이렇게 받아들이기만 해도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치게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참된 분이라는 것을 세상 사람 앞에, 사람들 앞에 그것을 도장을 찍듯이 너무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길이 된다는 거죠. 문제는 이게 문제인 거야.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세상 사람 앞에 하나님이 참되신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성도냐, 하나님이 참되신 것을 인치는 사람인가, 보여주는 사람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참되시다라는 것을 보여주지 않는, 오히려 하나님이라는 분을 더 욕되게 하는 사람이냐, 이 갈림길이 어디에 있어요? 예수님의 증언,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 그 분 자체를 받아들이냐에 따라 받아들이냐. 이 예수님을 잘 받아들이는 사람은 하나님을 참되신 분으로 나타낼 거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거짓된 분은, 하나님이 엉뚱한 분인 것을 보여주는 사람이 된다고 말이에요. 오늘 세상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보면서 이야, 참 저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 정말 좋은 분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인정하느냐는 거예요. 오늘 예수 믿는 여러분을 보면서 이야, 정말 당신이 믿는 하나님 정말 귀한 분이네. 정말 당신이 믿는 하나님 정말 위대한 분이다. 당신이 믿는 하나님 정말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군요 라고 참된 분으로 인치는, 참된 분으로 인정하느냐, 아니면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전혀 여러분 모습 속에 하나님이 안 보여요. 우리의 모습 속에 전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는 안 보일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나쁜 분으로, 오히려 하나님을 불의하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정의롭지 못한, 공의롭지 못한 하나님으로 보인다면 그건 우리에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내가 어때서 왜 그러는 거예요? 내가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아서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을 받지 않아서 그래요. 받아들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받아들이지. 이 밑으로 보면 예수님의 증언을 받는다는 건 뭐예요? 예수님을 믿는 자예요. 아들을 믿는 자예요. 아들을 믿는 자는 또 어떤 사람들이? 그 아들의 말을 순종하는 게 아들을 믿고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서 우리 시시때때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그분의 마음을, 그분의 뜻을 내 마음에 받아들이는 일부터, 그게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혈기가 튀어나오는데 혈기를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 욕심이 튀어나올 때 사람인 이상 아무리 성도라도 이 속에서 그런 게 안 나올 수 없는 거지. 사람인 이상 이렇게 다 나와요. 그것을 내려놓고 그것을 못 받고 주님의 증언을 받아들일 때, 그럴 때 하나님이 참되신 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인 이상 남자가 뭐 욕정이 있으니까 뭐 이렇게 해서 성적으로 막 이런 범죄를 저지르고, 그래서 또 막 사람이 뭐 좀 뭐 욕심을 좀 부렸거늘, 내가 좀 뭐 인간으로서 뭐 이런 일을 했거늘, 그렇게 해서 계속 자기 것만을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거짓된 분으로 보이게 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것에 대해서 진노하신다. 이것에 대해서 진노하신다. 우리 그냥 예수 믿으면 그냥 아주 천당 그냥 아랫목으로 가는 것으로 당연히 알고 있어요. 천만의 말씀. 오늘 이 땅에서 사는 동안 하나님의 진노 속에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진노 속에. 아주 볼수록 미운 사람이 있어요. 그죠? 아주 저 인간을 볼 때마다 미워. 그렇게 미운 인간은 볼 때마다 미운 짓만 해요. 그죠? 그렇게 미운 인간들이 그렇게 있으니 그 인간이 잘 되기를 바라겠어요? 어? 마음속에 아휴, 저 인간 어디 그냥 차 교통사고나 나서 뭐 이런, 나는 그런 생각 품어본 적 없어. <laughs> 솔직히. 이 품는 것을 허락을 안 해, 하나님께서. 만약에 그렇다면 그 사람이 정말 잘 되겠느냐 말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사람이야. 그 하나님의 진노가 머물러 있는 사람이야. 그가 잘 되겠느냐고, 그가 이 땅의 삶에 영생이 있겠느냐고, 이 땅의 삶 속에서 지금 영생을 누리겠느냐고, 하나님의 진노가 머물러 있는 사람인데, 예? 볼 때마다 하나님 화가 나고 쳐다볼 때마다 하나님 화가 나. 하나님이 진노하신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저주하신다는 얘기지 또. 그런데 볼 때마다 이쁜 사람이 있어. 아주 볼 때마다 복 주고 싶은 사람, 뭔가 주고 싶은 사람이 있어. 볼 때마다 뭔가를 막 주고 싶어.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을 하나님 기뻐하신다.
아멘.
하나님 기뻐하신다. 여기에 차이가 있어요. 우리 신앙생활 정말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다 어떻게 보면 다 똑같아. 저 위에 사는 사람이나 저 밑바닥에 사는 사람 아마 다 똑같이 이 안에서 둘 중에 하나야. 내 욕심을 따라, 내 정욕을 따라, 내 생각을 따라 사는 사람이 있고, 그 마귀가 그것을 이용해서 마귀가 막 부추을 해서 더 욕심 부리게 만들고 더 혈기 부리게 만들고 더 못되게 만들고 더 악하게 만들어 그 주장을 따라 거기에 점령돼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 그 속에 그럴 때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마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기 위해 힘써 자기를 깨뜨리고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주님을 받아들이는 사람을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삼대다고 인치는 사람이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그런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사람마다 다 가장 취약점이 있어요. 그죠? 성질이 급한 사람들은 성질이 급한 것 때문에 참 그게 제일 힘들어요. 그죠? 근데 그 급한 것이 나쁜 죄라는 건 아니에요. 근데 어느 때는 너무 이 성질이 급해갖고 하나님을 앞질러 가거나 하나님을 뜻을 거스를 때가 있어요. 이때는 그 급한 성질을 딱 내려놔야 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때로는 천천히, 때로는 느긋하게, 때로는 주님을 따라 기다려야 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럼 빨리 자기를 내려놔야 돼. 이때는. 성질이 느린 사람이 있어요. 성질이 정말 느린 사람들은 정말 보기에도 답답해. 그런데 자기 그게 죄라는 건 아니야. 오늘 성경을 읽으신 세 분들이 제 마음에 상당히 답답했어요. 성경 오늘 참 잘 읽었는데 아주 세 분을 어떻게 그렇게 딱 맞춰갖고 참 느긋하게 잘 읽었어. 근데 제 마음은 좀 어려웠어. 아주 어려웠어. 그러느라고 집중하라고 정말 힘을 썼어. 잘못됐다는 게 아니야.
나의 이 조급한 마음이 안 맞았다는 거지. 근데 때로는 하나님께서 너무 느긋한 것 때문에 하나님의 일에 저촉돼갈 때가 있어. 하나님의 뜻을 거스릴 때가 있어. 뭘 하라는데 안 해. 이 성질이 느긋한 사람들은 다음에 하지 뭐. 에이, 다음에 하면 되겠지. 뭐 어떻게 되겠지. 이러고 하나님의 뜻을 안 받아들이는 성격이 있어. 이때는 빨리 그것도 내려놔야 돼. 못 받고 주님의 뜻을 빨리 받아들이려고 하셔야 돼. 이러한 작업을 남다르게 힘쓰는 사람들. 이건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이요. 이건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 오직 누구만 알아요? 오직 주님만 아십니다. 주님만 아십니다. 막 혈기가 일어나요. 그 혈기가 잘 일어나는 사람이 있고 혈기가 잘 안 나는 사람이 있어. 그죠? 사소한 일에 혈기를 부리는 사람이 있고 아주 사소한 일에 혈기 그냥 그래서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사람이 있어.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어느 날은 그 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욕되게 할 때가 있어요. 그때는 그 혈기를 내려놔야 돼. 그 혈기를 못 박아야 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 혈기가 너무 세갖고 하나님의 뜻을 막 받아들이기가 어려워. 이런 사람들은 주님 앞에 가슴을 치며 이 혈기를 못 박을 수 있게, 혈기가 터져나올 때 혈기를 내려놓을 수 있게 순간순간 주님의 도움을 구해야 돼. 이 혈기가 녹아져야 돼. 이 혈기가 하나님의 뜻 앞에 굴복이 될 수 있을 만한 혈기가 돼야 돼. 그래서 주님 앞에 엎드려요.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눈여겨보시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정말로 깨어있고 살아있는 신앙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증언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을 무한히 계속 무시해. 받아들이지를 않아. 이 상태로 그냥 내버려둔 채로 가면 하나님의 진노 속에, 그냥 진노 속에 살아. 제일 문제가 이게 이제 굳어지면 겉으로는 예수 믿는 것 같지만 전혀 예수 믿는 열매가 안 나타나. 예수 믿는 열매가 안 나타날 뿐만 아니라 오히려 더 반대의 열매들이 보이지. 하나님의 진노 속에 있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계속 그래요.
여러분, 그러면 교회도 상당히 해를 끼쳐요. 하나님 나라를 상당히 가로막기도 하고 하나님 나라를 힘들게 해요. 간단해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일을 힘쓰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 이 훈련을 해야 돼요. 이게 가장 귀한 경건의 훈련인 거예요. 이 훈련에 여러분이 힘쓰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요. 여러분 나름대로 이게 진짜 복된 사람들이에요. 이게 하나님께서 정말 기쁘게 받아들이는 사람들. 성질 나쁜 거 절대 나쁜 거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은 성질 더럽다고 하는데 하나님 앞에서 계속 하나님의 증언 앞에서 주님의 말씀 앞에서 주의 뜻 앞에서 계속 자기를 내려놓고 자기를 못 박는 일에 힘쓰면 오히려 그게 하나님 앞에서 그게 은혜야. 오히려 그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셔. 인간적으로 성질 좋다고 좋은 사람들 정말 그 사람들이 더 문제일 때가 많아. 세상 사람들 앞에서는 참 성질 좋고 착하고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받아들이질 않아. 하나님의 증언, 주님의 뜻과 명령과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질 않아. 예수 그리스도를 받지를 않아. 늘 골칫덩어리야. 늘 하나님의 뜻과는 역행이야. 그래서 스스로 속는 사람들이 있어요. 스스로 속는 사람. 사람들 앞에서는 인정받는 것 같고 사람들한테는 착하다고 인정되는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정말 완악한 인간이야. 목이 굳은 사람들이야. 이 목이 굳은 인간들을 하나님 나중에 어떻게 하셨어요? 진멸하셨어요. 광야에서 다 진멸시키셨어요. 하나님이 진노하다 진노하다 못해서 하나님 나중에 다 진멸하세요. 절대로 세상 사람 앞에 성질 좋다고 세상 사람 앞에서 착하다는 그 인정과 칭찬에 여러분 절대로 방심하면 안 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증언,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잘 살펴보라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주님의 뜻 앞에 바로 무릎 꿇고 주님의 명령 앞에 바로 거기서 내 뜻을 꺾고 이런 일들이 정말 여기에 민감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여러분 스스로 하고 판단하고 스스로 여러분들이 잘 캐치해야 돼요.
이거 하지 않으면 여러분 잠자고 있는 거예요. 우린 이거 앞에서 이거 하는데 깨어있지 않으면 점점 점점 우린 이제 우리 자신에 의해서 살아요. 내 뜻과 내 고집과 내 생각과 세상의 이목과 세상의 체면과 세상의 사람들에 의해서 완전히 그냥 무슨 벽에 딱 가려진 채 하나님의 증언은 전혀 오지 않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전혀 부딪히지 않아. 이렇게 되면 진노만 남아있어요. 진노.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가정이 있어요. 하나님의 진노가 머무르는 가정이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가정이 있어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받아들이냐에 달린 거예요. 얼마나 받아들이냐. 주의 말씀을 잘 받아들여요. 상처 많은 사람이고 문제 많은 가정이 있어요. 상처가 많고 문제가 많아서 아픔이 많아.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만은 그의 증언을 받아들이려고 하고 그의 뜻을 받아들이려고 하고 그의 말씀을 받아들이려고 하고 가슴을 치며 용서하지 못할 사람을 용서하려고 하고 주지 못할 사람에게 주려고 하고 정말 섬기지 못할 사람을 섬기려고 다 자신을 내려놓는데 오히려 그 상처 많은 사람들이 더 복이 있어요. 하나님의 복이 더 크게 임해요. 그런데 상처도 없어. 참 평안하게 좋은 분위기 속에서 잘 자라서 참 착하고 이쁘고 성질 좋고 뭐 아주 유들유들하고 모든 사람 앞에서 참 인정받아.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게 완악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렇게 교만할 수가 없어요. 자기 생각을 내려놓지 않아. 자기 뜻을 굽히지 않아. 자기 고집을 내려놓지 않아. 자기 속에 있는 성질을 내려놓지 않아. 그리고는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 그것으로 만족하면서 살아. 이래놓으니 오히려 그에겐 복이 없어요. 하나님의 복된 열매가 없어요. 복된 열매가 없어요. 제가 예전에 하나님에 있을 때 참 성질 더러운 성도 하나 있었어요. 정말 얼마나 더러운지 우리 집사람이 병이 생길 정도였으니까 진짜 성질 못했어요. 설교가 조금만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막 쫓아가고 목사님 어떻게 설교를 그런 식으로 하냐고 막 따지는 남자. 그래서 내 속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떻게 저런 인간을 가만 놔두실까? 내가 그랬다고. 어떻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저런 못된 인간을 가만두실까? 이렇게 이 거룩한 주의 종의 마음을 아프게 하다니 말이야. 그런데 생생해. 그런데 삶을 보면 참 하나님께서 두루두루 복을 주셔. 그 신기하잖아요. 이유가 있어요.
하여튼 이 인간은 회개는 참 잘해. 이런 인간들이 참 사람을 아프게는 해요. 자기는 뒤끝 없다고 실컷 잘못해놓고는 금방 잘못했다고 참 내가 미안하다고 막 사과를 해요. 사과를. 실컷 마음에 아픔을 줘놓고는 곧바로 갖고 내가 잘못했다고, 아, 목사님 제가 죄송하다 뭐 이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또 막 엎드려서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이러고 있어요. 그게 비밀이요. 그게 그 인간의 비밀이라니까. 아무리 내가 속으로 저 인간이 정말 한번 다리라도 부러지기를 아무리 기다려도 부러질 틈이 없잖아. 부러질 틈이. 왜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뜻 앞에 주님이 나에게 밀고 오실 때, 나에게 막 밀고 들어오실 때 빨리 받아들여요. 받아들이는 게 좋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세요. 하나님의 참되심을 사람들 앞에 보여주게 돼. 이야, 참 저 사람 대단한 인간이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아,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 어떤 분이신지, 저런 인간이 저렇게 굴복하네. 아니, 저런 인간이 저렇게 정말 사람들 앞에 저렇게 공손하네. 참, 저 인간이 믿는 하나님 대단한 분이야 라고 인정이 되겠죠. 우리 그렇게 되자고요. 저나 여러분이나 늘 그렇게 하자고요. 그렇게 하자고요. 우리가 늘 방심하면요, 이게 방심이에요. 우리가 세상에서, 정말 세상에서 방심하면, 세상 사람들이 그냥 방심하면 그냥 방탕해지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방심한다는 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주님이 나한테 들어오시는 걸 내가 거부해요. 나한테 말씀으로 들어오고 마음으로 들어오고 막 뜻으로 들어오고 명령으로 막 타고 들어오고 내 혈기와 내 생각과 내 감정과 내 곳곳에 주님이 막 파고 들어오실 때 방심하는 사람들, 그걸 자꾸 거부해요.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러면 그럴수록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심령은 굳어져요. 그리고는 하나님의 진노 속에 살아요. 우리 그렇게 되지 않게 늘 주님 안에 열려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목회자에게도 가장 정말 예쁜 성도들이 그런 성도들이에요. 제가 무슨 말을 하든 잘 받아들이는 사람이 저한테는 제일 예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기도가 막 잘 나와. 근데 내 말을 안 받아들이는 사람이 거의 없지만 그런 인간들을 위해 기도하려면 억지로 억지로 기도해야 돼. 진짜 진짜 하기 싫어. 하기 싫어요. 그런 인간 없다니까. 아직은 가령 그런 인간이 있을 수 있다는 거지. 그런데 하나님은 오죽하시고 우리 주님 말씀, 주의 뜻, 주의 명령 잘 받아들일 수 있기를 여러분 마음에서부터 고개를 끄덕여야 돼. 주님 그렇게, 주님 그렇게, 아 그렇게 주님 말씀을 내가 받아들일 수 있게 해주세요. 기쁜 마음으로 내가 받아들일 수 있게 계속 주님 앞에서 이걸 구해요. 이걸 결정성 순간에 주님을 잘 받아들일 수 있게 이걸 구하자고요. 그래서 주님의 명령과 뜻 앞에서 처음에는 어거지로 어거지로 주님을 따르게 돼요. 정말 정말 힘들게 힘들게 주님을 쫓아가요. 그런데 탄력이 붙어요. 거기에 탄력이 붙으면 하나님께서 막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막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역사가 막 붙기 시작하면 세상에 정말 귀한 탄력이 붙어요. 하나님께서 막 쓰시기 시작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막 들어 사용하시기 시작해요. 당신의 영광을 막 나타내시기 시작해요. 이렇게 쓰임받는 삶이 되기 위해 우리 잘 받아들일 수 있기를. 이 한 주간도 예수 그리스도를 잘 받아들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삶 속에 보이지 않게 막 찾아오시는 주님을 힘써 영접하셔야 돼요. 문 밖에서 두드릴 때 힘써 문을 열고 예수님을 마음속에, 내 심령 속에, 내 감정 속에, 내 인격 속에, 내 생각 속에 열심히 받아들이고 그분을 쫓아야만 해요. 그래서 정말 복된 한 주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